오에이하고 오비는 서로 수직이래. 그러면은 A라는 좌표는 몇 컴마 몇이야? 일 컴마 삼이 여기 A예요. 그럼 오에이라는 말은 여기 원점에서부터 여기 A까지 연결해, A랑 이렇게. 근데 이놈하고 뭐라고 했다고? 수직. 그럼 얘랑 수직이래. 누가? 오비가. 근데 B는 A, 오인 거야. 그럼 A, 오라는 말은 Y좌표가 무조건 몇인 거야?
음.
그 Y좌표가 무조건 오니까 얘보다 더 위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Y가 오인 라인이 이렇게 있지 않겠니? 근데 여기서 B를 만약에 내가 어딘가에다가 A, B 잡았는데 여기에다가 A, 오 이렇게 잡았다고 해봐. 그러면 오비를 연결하시면 오비가 이렇게 되는데 오에이와 오비는 수직인가요? 그럼 당연히 그림 그려보면 B가 대충 어디 쪽으로 가 있다는 거 알겠냐?
이사.
이사분면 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 모르겠어? 그거 모르겠으면 그냥 포기하자. 방금 요렇게 그려보고 어 수직이어야 되는데? 이건가? 이건가? 돼? 얘는 당연히 수직이려면 생각을 해봐. X축하고 Y축이 서로 수직 아니냐? 얘 검은색끼리? 그러면 얘가 빨간색이 이쪽으로 좀 이렇게 누웠으면 걔랑 수직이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얘도 이렇게 돼야 여기가 구십 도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쪽에 점이 있냐고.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걔는 수직이 되려면 이쪽으로 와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맞죠? 아니야? 돼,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가 몇 도가 나온다? 구십 도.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 점은 좌표가 무조건 뭐야? A, 오잖아요. 그럼 수직 나왔으니까 뭐 이용해야겠어?
기울.
기울기 이용해야지. 그럼 이 초록색 기울기 이쪽으로 몇 칸 갔어?
A.
A, 오 갔잖아. 그러니까 여기 영, 영에서 여기 A, 오까지 기울기 뭐냐고.
마이너스 A.
A분의 오 아니야? 아니 무슨 기울기를 이렇게 못 구하지? 여기 영, 영이잖아요. X의 증가량이니까 여기 A에서 영 빼면 A고 오에서 영 빼면 오 아니야? 맞지? 그래서 뭐분의 뭐? A분의 얘가 기울기야.
음.
자, 그럼 빨간색 기울기는?
아, 여기가 일 콤마 삼이에요. 일 갔다 삼 올라갔잖아. 기울기 얼마냐고.
삼,
삼. 얘 둘이 뭐 하면?
아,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맞지? 그래서 a분의 십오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a 얼마?
마이너스 십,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십오래. 됐지? 자, 그 다음 B하고 C는 y는 x에 대해서 뭐래?
칠,
대칭. 근데 B점의 좌표가 나왔어. 그러면 마이너스 십오 콤마 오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몇 콤마 몇이 되나요?
컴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오 콤마
컴마 마이너스 십,
오 콤마 마이너스 십오 여기로 오겠지. 여기가 누구라고요?
십,
C. 그럼 C점 나왔지? 그럼 이 문제는 그냥 쉬운 거네. 여기 A점하고 여기 누구하고 C하고 두 개 뭐 하래? 뭘 구하래? 직선 구하라는 거잖아. 이게 직선을 구하라는 말이 아닌 거 아니야, 결국은. 직선을 구해야 y절편을 구하지. 그러니까 A하고 C 연결해서 이렇게 구하면 이 직선의 y절편이 여기 위쪽에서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일 콤마 삼하고 오 콤마 마이너스 십오하고 기울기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일에서부터 오까지 갔으니까 몇 칸 갔어? 네 칸. 그 다음에 여기 삼에서 여기 마이너스 십오까지 왔어. 몇 칸 내려왔어?
열여덟,
열여덟 칸 내려왔지. 그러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십팔이 기울기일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기울기겠네. 그리고 지나가는 점이 여기 A점의 좌표가 일 콤마 삼이니까 일 콤마 삼 하면 되잖아. 됐죠? 근데 무슨 절편 구하는 거니까?
Y,
y절편 구하는 거니까 x에 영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삼 더해주시면 이분의 구 더하기 삼이 y절편일 거 아니야? 그럼 이 삼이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십오 하고 나오겠죠? 전혀 어려운 문제가